행복편지 박시호 3회. 실패는 예고 없이 찾아온다. 아무리 똑똑해도 사전에 실패를 막을 방법은 없다. 그러나 이 실패를 바탕으로 일어설 수 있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다. 실패는 결코 고통이 아니라 행복을 주는 일이다. 세상을 아름답게 살려면 꽃처럼 살면 되고, 세상을 편안하게 살려면 바람처럼 살면 된다. 꽃은 자신을 자랑하지도 남을 미워하지도 않고, 바람은 그물에 걸리지 않고 험한 산도 아무 생각 없이 오른다. 행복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다만 찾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차이지요. 행복한 사람은 계획보다 실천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이고, 부정적인 생각보다 긍정적인 생각이 더 많은 사람입니다. 가장 가난한 사람은 많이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며, 가장 게으른 사람은 일을 뒤로 미루는 사람이며, 가장 가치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먹기 위해 사는 사람이고, 가장 우둔한 사람은 더 이상 채울 것이 없다고 자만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나약한 사람은 약자 위에 군림하고 있는 사람이고, 가장 불쌍한 사람은 만족을 모르고 욕심을 부리는 사람이며, 가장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입니다.